그는 26년 동안 매주 토요일 밤 우리에게 놀라움을 선물했다. 하지만 그 마지막 밤 그는 눈물로 모두를 경악시켰다. 국민 MC 임성훈. 26년간 SBS 세상에 이런 일이를 지켜온 그가 돌연 프로그램 하차를 선언하며 대한민국을 충격과 아쉬움에 빠뜨렸다. 철인이라 불리던 그가 마지막 방송에서 오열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며 연예계 주먹왕이라 불리던 그의 충격적인 과거는 무엇일까? 도전의 아이콘 임성훈이 숨겨왔던 진짜 이야기와 세상에 이런 일이 마지막 방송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비밀이 지금 전격 공개된다. 고요하던 8월의 어느 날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국민 MC 임성훈이 흘린 뜨거운 눈물에 숙연해졌다. 26년간 매주 토요일 밤 우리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했던 SBS 세상에 이런 일이의 터줏대감 임성훈이 돌연 프로그램 하차를 선언했기 때문이다. 그의 하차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과 함께 깊은 아쉬움을 안겼다. 세상에 이런 일이는 임성훈 그 자체였고 임성훈은 세상에 이런 일이에 살아있는 역사였다. 그의 마지막 방송은 단순한 프로그램의 끝이 아니라 한 시대의 마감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26년의 동행, 그리고 눈물의 작별 철인 임성훈이 오열한 진짜 이유. 임성훈은 1998년 첫 방송부터 26년간 단 한 번의 결석도 없이 세상에 이런 일이의 진행을 맡아왔다. 그의 차분하고 진솔한 진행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고 그는 국민 MC이자 철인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75세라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흐트러짐 없는 모습으로 스튜디오를 지켰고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따뜻하고 안정적이었다. 그런 그가 마지막 방송에서 오열했다는 사실은 모두를 경악시켰다. 철인이라 불리던 그가 왜 이토록 뜨거운 눈물을 흘렸을까? 새로운 계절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 임성훈은 마지막 방송에서 26년간 함께한 세상에 이런 일이를 졸업한다. 이제는 내 인생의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시간이다라고 담담하게 소회를 밝혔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정들었던 프로그램을 떠나야 하는 아쉬움과 새로운 도전을 향한 설렘, 그리고 가장 큰 박수를 받을 때 떠나고 싶다는 그의 철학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이었다. 그는 자신의 명예를 지키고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것이다. 상실감과 불안감의 그림자. 26년간 자신의 삶의 일부였던 프로그램을 떠나는 것은 그에게도 큰 상실감과 불안감으로 다가왔을 것이다. 매주 스튜디오에 나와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이야기를 듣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기 때문이다.
이제 그 일상이 사라진다는 사실은 그에게 공허함을 안겼을 것이다. 그의 눈물은 이러한 상실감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솔직하게 드러낸 것이었다. 철인이라 불리던 그도 결국 인간적인 나약함을 가지고 있었다는 섬뜩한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팬들에 대한 미안함과 감사함. 임성훈의 눈물 속에는 오랜 시간 자신을 지지하고 사랑해준 팬들에 대한 미안함과 감사함이 담겨 있었다. 그는 팬들에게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여러분 덕분에 26년간 행복했다는 진심을 전했다. 그의 눈물은 팬들에게는 마지막 선물이자 영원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연예계 주먹왕의 충격적인 과거 반전의 삶을 살아온 도전의 아이콘. 임성훈의 마지막 방송이 화제가 되면서 그의 충격적인 과거 또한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올라 대중을 경악시켰다. 젠틀한 국민 MC라는 현재의 이미지와는 극명한 대비를 이루는 반전 과거였기 때문이다. 연예계 주먹왕의 탄생. 임성훈은 데뷔 초 연예계 주먹왕으로 불릴 만큼 거친 과거를 가지고 있었다. 그는 학창시절부터 남다른 싸움 실력으로 이름을 날렸고 연예계 데뷔 후에도 싸움꾼이라는 소문이 따라다녔다. 그의 강렬한 눈빛과 다부진 체격은 이러한 소문의 신빙성을 더했다. 세상에 이런 일에서 보여주던 차분하고 온화한 모습과는 180도 다른 반전 과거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도전의 아이콘으로의 변신하지만 임성훈은 자신의 거친 과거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도전의 아이콘으로 거듭났다. 가수로 데뷔하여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등 히트곡을 발표했고 배우로서는 드라마와 영화를 넘나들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에 이런 일이의 MC를 맡아 국민 MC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삶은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진정한 변화의 증명. 연예계 주먹왕에서 국민 MC로의 변신은 임성훈의 진정한 변화를 증명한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숨기려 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얻은 경험과 교훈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인간으로 성장했다. 그의 삶은 인간은 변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마지막 방송 뒤 숨겨진 감동 진심이 만든 기적. 임성훈의 세상에 이런 일이 마지막 방송은 단순한 프로그램의 종영을 넘어 진심이 만든 감동적인 기적이었다. 그의 눈물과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의 삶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었다. 소통의 장을 만들다 임성훈은 세상에 이런 일을 통해 수많은 사연의 주인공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을 대중에게 전달했다.
그는 단순히 이야기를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소통의 장을 만들었다. 그의 따뜻한 시선과 진솔한 진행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몰입하고 사연의 주인공들에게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인간적인 면모의 발견. 세상에 이런 일이는 임성훈의 인간적인 면모를 발견하게 해준 프로그램이었다. 그는 방송에서 웃고 울고 때로는 분노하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친근한 국민 MC로서의 이미지를 각인시켰고 그의 진솔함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다. 도전 정신의 계승. 임성훈은 세상에 이런 일이를 통해 수많은 도전의 아이콘들을 만났다. 그는 그들의 도전을 응원하고 격려하며 자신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갔다. 그의 마지막 방송은 도전 정신의 계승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그는 방송을 떠나지만 그의 도전 정신은 영원히 시청자들의 가슴 속에 남을 것이다. 제2의 인생을 향한 새로운 도전. 국민 MC에서 인생의 멘토로. 임성훈은 세상에 이런 일이를 떠나지만 그의 삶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는 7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제2의 인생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학문 연구와 사회공헌. 그는 과거부터 학문 연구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은퇴 후에는 그동안 미뤄왔던 학문 연구에 매진하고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사회에 환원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이다. 그는 국민 MC를 넘어 인생의 멘토로서 새로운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다. 새로운 소통 채널 모색. 그는 방송을 완전히 떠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 등 새로운 미디어 채널을 통해 대중과 소통할 가능성도 시사했다. 그의 깊이 있는 통찰과 따뜻한 인간미가 담긴 새로운 콘텐츠를 기대하는 팬들이 많다. 인생의 지혜 전달. 임성훈은 자신의 파란만장한 삶과 경험을 바탕으로 인생의 지혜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의 이야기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결국 승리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줄 것이다. 임성훈의 제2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한 편의 감동적인 드라마가 될 것이다. 국민 MC 임성훈이 세상에 이런 일이 마지막 방송에서 흘린 눈물은 단순한 작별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26년의 동행에 대한 감사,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렘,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이 담긴 감동적인 눈물이었다. 연예계 주먹왕에서 국민 MC로, 그리고 이제 인생의 멘토로 변신하는 그의 삶은 도전의 아이콘이자 진정한 인간 승리의 표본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임성훈의 26년의 작별은 대한민국 대중에게 진정한 우정과 인간적인 유대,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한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을 것이다.